자, 무료 추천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름의 변화를 여러모로 꾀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굉장히 열심히 달리고 있고, 종목들 승률 97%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4월달 뭐 96 달리고 있는데, 관련해서 이제 종목 드리는 방식을 조금 변화를 해봤고요. 첫 번째 바로 추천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제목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추천드릴 종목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씨젠입니다. 씨젠. 자, 오늘 씨젠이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와줬고요. 분석도 여러 차례 드린 바 있었는데 22평 돌파 마감 시 바닥권이다 라는 말씀드렸고, 62평 돌파 마감하고 나서 추세 우상향 전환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242평 돌파 마감 나왔는데 추가적인 긍정 시그널을 좀 내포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흐름 나쁘지 않고요. 뭐 중장기적으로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어도 제약바이오 바람이 다시금 불고 있는 만큼 단기 접근에는 무리가 없다. 그래서 19만 9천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3% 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추천으로 넘어갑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효성 TNC입니다. 자, 효성 TNC고요. 오늘 고가 경신했죠. 그리고 70만원 돌파 마감했습니다. 역시 이 종목도 분석 내용을 좀 드린 바 있는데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. 자세한 내용은 또 분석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분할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추가적인 이슈가 또 발발할 수 있고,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약간 밀려도 다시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. 70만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릴 종목 TK케미칼입니다. 자, TK케미칼이고요. 오늘 윗꼬리 그린 채로 약간 마무리가 됐습니다. 하지만 보이시는 것처럼 대형 거래가 동반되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뭐 매도 물량은 단순 차익 실현 물량이다 라고 볼 수 있고, 뭐 매수세 나쁘지 않게 유입이 된 거고요. 좀 스무스하게 흐름을 이어갔다는 측면에서 지속 가능성을 좀 알리는 신호로 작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11선 라인도 지지라인으로서 작용이 되고 있고, 종목 자체가 원래 단기 변동이 크기 때문에 그 하이 웨이브에 따른 차익을 테크니컬적인 측면에서 저희가 노려볼 수 있겠다. 4,460원 이하면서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다음 추천으로 넘어갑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대정화금입니다.
자, 대정화금이고요. 바닥권 이제 undershooting 강하게 때리고 있는 모습인데 보시면 상승형 쌍바닥이 아니에요, 사실은. 그죠? 그럼 뭐 다중바닥세로 보기도 좀 애매하고요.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항 돌파가 더 간절했고 그랬는데 오늘 돌파 마감이 좀 나와줬습니다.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 리스크가 좀 있어서 밀렸다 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웨이브가 좀 강하게 나와줘도 좋지만 그러지 않더라도 장기적인 메리트가 있다. 그래서 현재 30,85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 3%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이렇게 드리는 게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시간 안배가 좀 덜 됐는데, 네, 한국특수형강입니다. 한국특수형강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계속된 윗꼬리 저항 보였습니다. 윗꼬리를 강하게 그린 채로 역망치를 형성했다는 말은 저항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말이고요. 이거 돌파하면 더 갈 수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변형된 상승 3법 추세도 기록을 했고요. 그래서 저항 돌파 마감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너지가 좀 남아있다. 2,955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3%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추천으로 넘어갑니다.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선진입니다. 자, 선진이고요. 뭐 마찬가지로 얘도 62평 라인, 이탈 마감이 나왔었고 사실상 좀 페이크 모션이 형성이 됐었던 모습인데 최근 들어서 다시 추세 복귀했고 어제 같은 경우 이제 강한 윗꼬리 역해머를 형성했는데 오늘은 돌파 마감했죠. 그러니까 얘 역시 이제 2차 랠리를 알리는 주요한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중장기적인 배열 라인들은 정배열 깔고 있습니다. 현재 19,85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릴 종목 영어로 좀 되어 있습니다. 더 ENM입니다. 자, 더 ENM 되겠고요. 오늘 강하게 반등을 나와줬고 최근에 약간 물량 털기가 의심되는 모습이 역시 형성이 됐습니다. 122평 라인 지지가 강할 것으로 보여졌는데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했다가 이 거래일 전에 돌파 마감이 다시 나오면서 추세 회복했고요. 이때 역시 이전 저항을 돌파 마감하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오늘 돌파 마감 나오면서 사실상 지금 뭐 매물대도 돌파 마감을 했고 해서 뭐 상승에 추가적으로 저항이 되는 부분이 좀 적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1,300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대망의 마지막 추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추천은 미래컴퍼니입니다. 자, 미래컴퍼니고요. 바닥권 다졌던 모습이고 좀 변형되긴 했지만 역삼산이라고 봐야 될까요? 네, 그런 모습을 좀 기록했던 모습이고 바닥권에서 이게 이제 좌우 대칭이 정확히 좀 역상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나눠서 보시게 되면은 이때 흐름과 이때 흐름이 비슷하게 연결이 됩니다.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을 보이는데 미래컴퍼니 역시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. 지금 뭐 양구름대에 진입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짧게 한번 노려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. 36,750원 이하 매수걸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고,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추천은 유튜브를 통해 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 방에서 따로 드리고 있으니까요. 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. 저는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